네, 아, 오늘도 무대를 채워, 아, 무대를, 객석을 채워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 오늘 삼월 일일이 여신님이 보고 계셔 십 주년 서울 마지막 공연을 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 낮 공연에 어, 마지막 인사를 드리는 배우분들께서 계셔서 저희가 잠시나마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어, 먼저 제일 저와 멀리 계신 유택 배우님 먼저 어, 소감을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뭐, 이거, 예.
마이크.
아, 이거, 아, 이거요? 네. 들고 할게요. 네. <laughs> 네, 안녕하십니까. 네. 칠 년 만에 네, 석고로 돌아온, 네, 송유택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어, 십 년, 십 주년 돼서 이 여신님 보고 계셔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선보이게 됐는데, 어, 십 년 전에 관객의 입장에서 첫 그 초연을 봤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. 그때 이후로 여신님 보고 계셔에 꽂혀서 매 시즌마다 돌아올 때마다 이렇게 봤기 때문에 제 책장에 아직도 그 여신님 프로그램, 여신님 보고 계셔 프로그램 북이 계속 다 꽂혀 있는데 참 신기한 작품인 것 같아요. 네, 그 배우라 그런지 막 발성을 배우고 무대에서 몸을 쓰는 법을 배우고 막 그러잖아요. 근데 여신님이 보고 계셔를 하면은 그거는 둘째가 되고 그냥 느껴지는 대로 표현하게 되는 그 본능에 이끌리는, 느껴지는 대로 표현하게 되는 그런 정말 신기한 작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배우를 다음으로 생각하게 되고 오히려 인간으로서 사람으로서 느껴지는 대로 표현하게 되는 정말 마법 같은 작품이라서 오히려 더 원초적인 그런 제 안에 무언가를 보여드릴 수도 있게 되고 제가 또 하면서 또 성장해가는 어쩔 수 없는 그렇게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제가 그래도 십 주년 딱 돌아왔을 때 아, 조금 그래도 했었는데 하고 무시될 줄 알았는데, 어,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아직도 저는, 어, 작품을 하면서 성장해야 되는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성장에 있어서 많은 도움을 주신 그 스태프분들 포함해서 우리 같이 함께한 우리 배우분들 또 창작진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무엇보다 지금까지 이렇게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 여신님이 보고 계셔와 함께 성장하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은 현진 배우님께서.
네, 어, 딱 십 년이 걸렸어요. 여신님이 보고 계셔라는 작품의 순호를 만나기 전까지, 아, 까지. 어, 십 년, 거, 거의 십 년 전에 오디션을 봤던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십 년 만에 여신님이 보고 계셔 그리고 순호라는 캐릭터를 만날 수 있어서 너무 반가웠고 영광이었고 그리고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렸고 그렇게 오랫동안 바래왔던 만큼 참 욕심도 많이 나고 참 부담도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.
그래서 사실 뭐 이야기를 다 하자면 너무 긴 이야기가 되겠지만 연습실에서 또 공연을 하면서 또 개인적으로 많은 어려움들 때문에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스스로 던지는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, 그럴 때마다 연습실에서 우리 어, 함께 응원해 주셨던 우리 스태프분들, 모든 스태프분들과 우리 배우분들, 그리고 또 무대에서 함께 제가 또, 어, 흔들릴 때마다 붙잡아 주셨던 우리 모든 선배님들, 동료들, 후배들, 동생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어서 하고 싶습니다. 어, 막공을 딱 하고 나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저랑 같이 해주셨던 여러분들이 저에겐 순호였고 저에게는 여신님이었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항상 이렇게 객석에서 어, 제가 이렇게 앞을 볼 때 여신님을 막 찾으면서 볼 때 이 객석을 보고 찾는데, 어, 또 객석에서 저희 순호와 여신님이 되어주셨던 우리 많은 물고기 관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다음은 우진 배우님.
아, 네. 여신님이 보고 계셔 십 주년에서 변주하 역할을 맡은, 맡았던 원우준입니다. 어, <laughs> 일단 <laughs> 저도 이제 팔 년 전, 이제 구 년 전 됐죠? 예, 새해가 돼서 구 년 전에 이 작품을 처음 참여했었는데, 어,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저한테는 이 작품은 항상, 어, 아낌없는 응원과 힘을 주었던 작품인 것 같습니다. 어, 십 주년에 참여했던 계기는 아무래도 그거에 대한 보답을 하기 위해 이 작품에 이번 시즌에 참여를 하게 됐는데, 제가 보답을 잘한 건지 모르겠어요. 사실 여전히 뭐 아쉬운 부분도 있고.
잘했어요.
<laughs> 어, 어쨌든 이 작품은 이번에 십 주년 하면서 느꼈지만 정말 뭐 십 주년, 십오 주년, 이십 주년 앞으로 쭉쭉 계속 롱런할 수 있는 작품이라는 걸 한 번 더 확신할 수 있었고, 또 이 작품에 제가 한 퍼즐이 되었었다는 게 너무나 영광스럽고, 어, 평생 잊지 못할 작품 중에 하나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무튼 이 십 주년 정말 이렇게 항상 사 개월 동안 긴 시간이었는데 가득가득 이 자리 메워주셔서 진심으로, 어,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또 이 작품을 또 십 주년까지 이끌어주신, 어, 제작사분들, 그리고 또 정말 힘들었을 텐데 이 상주해 주셨던 스태프분들, 또 안 보이는 곳에서 고생하셨던 모든 스태프분들, 그리고 저희 배우분들 너무 고생하셨고 또 좋은 곳에서 또 만나 뵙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도, 어, 이 작품을 통해서 여신님이 꼭 삶에 찾아왔기를 간절히 빌고요. 어, 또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는 날이 오도록 열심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마지막으로.
짧게 하겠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세 번째 막공이네요. 오 년 전부터 쭉 영검 역할을 지금까지 하고 있었습니다. 어, 매 공연 때마다 이렇게 객석을 채워주시는 관객 여러분들 때문에 너무너무 힘이 나서 매일매일 새로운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안 보이는 곳에서 저희를 항상 신경 써주시는 저희 스태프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또 이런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게, 또 그리고 진두지휘 해주셨던 연출님, 작가님, 작곡가님, 음악 감독님 너무너무, 안무 감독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저희 여신님이 보고 계셔는 앞으로도 쭉 될 것 같아요. 이렇게만 찾아주신다면. <laughs> 네, 저희는 이제 서울 공연은 끝났지만 지방에서 또 만나 뵙길 바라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하시, 감사드리고, 어, 조심히 들어가세요. 아, 저녁 공연도 있으니까 보시는 분들 재밌게 보세요. <laughs> 네, 감사했습니다.
네. 네, 저희 그러면 다 같이 인사드리고 어, 저희는 잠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같이 손을 잡을까요, 우리 모두? 네. <laughs> 차렷! 여신님께 경례! 감사합니다.